안녕하세요.
네오아카데미의 카니.
폼피츠입니다. 지난 2월 7일 귤밤에서는 카니님과 폼피츠가 함께 키워드 듣고 그리기를 진행하였는데요. 그중 두 가지 그림을 스피드 페인팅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그럼 함께 보시죠. 삐쭈? 첫 번째 그림은 검은색 허리까지 오는 생머리, 붉은색의 고양이상 눈, 셔츠, 넥타이, 정장치마, 살짝 웃는 미소라는 키워드로 진행하였어요. 비교적 상세한 키워드로 이루어져 있어서 결과에 큰 차이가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카니님은 어떤 느낌으로 진행하시나요?
저는 능력 있는 커리어 우먼 같은 느낌으로 표현하려고 해요. 폼피츠님은요?
저는 일자 앞머리에 당당한 느낌의 신입사원 같은 캐릭터로 표현해보려고 합니다. 고양이 눈매라는 사실을 조금 살려서 귀와 꼬리 표현도 더해주려고 합니다.
그럼 저는 진짜로 달아줄래요.
좋아요. 듣고 보니 회사 선후배 같기도 하고 자매 같기도 하네요.
폼사원, 오늘 보고서에 오타가 많던데 검토 잘하셨나요?
죄송합니다. 언니, 오늘 너무 차가웠죠?
하지만 동생이라고 그냥 넘어가면 안 되잖아.
네, 이런 느낌으로 그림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저는 허전한 배경에 고양이 패턴을 넣어주는 것으로 마무리하였어요. 카니! 다음 두 번째! 살짝 진한 보라색 머리, 웨이브 머리, 검은색 눈에 까칠한 성격으로 키워드를 받았어요. 카니님, 이번에는 어떤 느낌으로 진행하실 예정인가요?
저는 스트리트 패션의 까칠한 언니 타입으로 그릴 예정이에요. 폼피츠님은요?
저는 어린 귀족 남자아이 컨셉을 구상하였어요. 이번에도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진행하다 보니 기본 톤이 비슷한 것 같아요.
맞아요. 보라색이라고 표현이 되었지만 약간 푸른빛을 섞어준 부분에서 저희의 색감 취향이 드러나는 것 같네요. 여러분의 캐해석에 감탄을 합니다. 두 사람의 시대적 배경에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전생했더니 이 세계에 나의 남매가 있었던 것에 대하여 같은 느낌으로 주인공들을 보는 것 같기도 하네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그림도 완성하였습니다.
와! 여기까지! 풀 영상은 영상 뒤쪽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여러분도 카페에서 혹은 친구들에게 키워드를 받아 그림을 그리면서 그림의 재미를 키워보세요.
감사합니다.